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풀무원에서 나온 자연은 맛있다 뉴 꽃게 짬뽕. 저번에 먹어본 제품인데요. 힘있는 쫄깃한 면발 해가다가 저포화지방 기름에 튀기지 않은 거라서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제품이니까 한 번쯤 뭐 건강 생각하시려면 뭐 이렇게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요 저번에 먹어본 건데 이거를 먹으면서 자, 우리 연서랑 랍스터 먹었던 거 요거 뼈하고 요 안에 보시면 이제 작은 살들이 남아 있는데 요거를 <laughs> 같이 넣고 한번 끓여보게 되면 어떤 국물 맛이 날지 기대가 되는데요.
헤헤헤, 죽여버릴 거야.
자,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랍스터를 넣고요. 라면 넣고 좀 이제 물이 슬슬 끓어가는데 좀 더 끓어야지 안에 있는 거 살이 나오고 그러겠죠?
이거 하자. 다시 하자.
자, 자 이렇게 해서
삼십 열한 명. 열한 명.
음, 조금 맛이 좀 나오긴 하는데 아직 진국까지는 아니고 조금 더 끓이면서 라면 습, 면발 넣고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열한 명.
자, 면을 넣기 전에 한 일 분 정도 팔팔 끓이고 있는데요. 자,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 자, 국물이 오우, 아까는 확실하게 그냥 그 라면 스프 맛만 나는 정도였는데 확실히 이제 끓으면서 이제 살이 나오면서 하니까 어우, 랍스터 그 국물 맛이 쫙 나는 게, 오, 이거 괜찮겠는데? 자, 이제 면 넣어서 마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다 끓여갖고 왔는데요. 비주얼적으로는 뭐 그냥 가위로 잘, 남은 거 그냥 가위로 잘라가지고 그러는데 무엇보다 이제 국물 맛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아,
줄게요. 면은 다 거의 다 넣어줄 거예요. 걱정하지 마. 잠깐만 기다려.
면만?
어.
면은만.
와, 진짜 그, 그, 그 뭐라 그럴까? 꽃게탕 음, 같은 거 먹을 때 그런 느낌?
오징.
아, 와, 진짜 시, 시원하다는 느낌.
레전드 프리걸, 레전드 프리걸, 레전드 프리걸.
여기다 건더기 같은 것도 조금 조금 쳐쳐쳐쳐.
레전드 프리걸, 레전드 프리, 레전드 프리걸.
장난감 도착했다고 신났네요. 자, 우리 연서 라면 덜어주고요. 자, 저쪽은 뒤쪽에다가, 자, 그 연서는 국물은 잘 안 먹기 때문에, 자, 쟤는 물 타서 먹어요. 불어서 먹기보다는. 자, 면발은 또 어떤 맛일까요? 면발이야 뭐. 음, 면발에서도 그 꽃게 맛이 <laughs> 어우, 상당히 나네. 연서야, 면발 먹으면서 면발에서 아까 게 먹던 맛이 나, 안 나?
응.
어?
응.
안 나?
응.
잘, 잘 먹어봐봐. 천천히 맛을. 너, 너 좀 물 타서 그렇구나. 뭐 이렇게 아주 뭐 그냥 확 배어 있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아주 은은하게 배어 있어 가지고요. 어, 그런 맛도 괜찮고. 자, 이렇게 저 앞으로는 홍게나 뭐 대게 뭐 라, 저기 꽃게 같은 것도 먹고 나면은 버리지 말고 이렇게 먹어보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옛날에 어디 방송 보니까 그 치킨 먹고 남은 뼈다귀 갖고 끓여갖고 다음날 닭곰탕 먹는다고 하시는 분도 있던데, 음. 아까 랍스터 하나 발라 먹으면서 조금 제대로 덜 발라 먹은 부분들, 살들 요것도 천천히 발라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가위로 잘라가지고 돼 있는데, 어, 국물이 진짜 시원하다. 여기 건더기 같은 것도 좀 들어있는데, 아, 어우 좋다. 야, 어디다가 물을 타서 먹으면 그게 무슨 맛이냐, 연서야? 어?
라면 맛이지?
음? 아, 중간중간 뭐 좀 저기 껍데기들이 씹히기도 하는데 이렇게 살들, 살들 들어가 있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음. 아, 무슨 건더기탕 먹는 맛이 일품이네요. 자, 하여튼 집에서 랍스터나 대게 어, 드시고 나셔서 뭐 식구들끼리 드시고 나셔서 그, 그걸로 국물 끓이시면서 뼈 나왔어요. 그 시원한 국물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광어회나 우럭회 같은 거 드신 다음에 뼈 갖고 매운탕 끓이듯이 요것도 다 드시고 나셔서 자, 이렇게 또 맛있게 또 깔끔하게 마무리 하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막 중간중간에서 막 살이 나와. 자, 하여튼 맛있게 드셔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은서씨 안녕히 계세요.
음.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